된 입장을 밝혀주시죠. 문재인 후보부터 시작하세요.
됩니까? 어, 다음 정부로 넘겨서 다음 정부가 국회 비준 절차와 외교적인 노력을 더해서 합리적인 결정을 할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어, 저는 탄핵 당한 정부가 사드 대못치기를 해버리면 어, 그 다음 정부는 외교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저는 이 문제를 외교적으로 해결해서 안보와 국익을 함께 지켜낼 복안과 자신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도 어, 과도한 보복 조치하고 있는 것은 유감스럽고 중단을 촉구합니다.
네. 최성 후보.
대통령 탄핵 결정 직후에 수권정당을 꿈꾸는 더불어민주당의 지도부가 주도적으로 트럼프 미 행정부 고위 관계자를 만나서 사드 배치와 북핵 문제의 포괄적 일괄 타결을 적극적으로 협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확고한 한미동맹의 토대 위에서 중국, 지도, 중국 지도부를 만나서 한국, 미국, 중국 간의 삼국 상생 방안을 마련해야 됩니다. 마련해야 됩니다. 저도 제 외교 인맥을 총 가동하겠습니다.
음, 안희정 후보, 사드 문제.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의 미숙함으로 지금 우리가 아주 곤란한 처지에 빠져버렸습니다. 우리는 국방과 안보를 한미연합작전과 동맹체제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우리의 이러한 국방과 안보에 대한 결정이 우리의 당연한 주권국가로서의 자기 결정권이 지투라고 하는 미중의 국제적 정세 속에 위험에 빠져 있습니다. 오로지 답은 국민의 단결을 얻어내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강력한 우리의 지금 취해야 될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재명 후보.
사드는 대한민국 안보에 도움도 되지 않으면서 경제적으로도 어, 안보상으로도 명백하게 피해만 입히는 조치가 맞습니다. 강대국이 요구했다고 해서 이미 합의했다고 해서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이 상태에서 어떻게든지 봉합해보자라고 하는 것은 국가 지도자로서의 태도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잘못된 것이 있다면, 그리고 고쳐야 된다면, 그게 바른 길이라면 힘들어도 길을 만들어서 가야 되는 것이 바로 국가 지도자이기 때문에 사드 문제는 적당히 무마할 게 아니라 원천적으로 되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